산이면서도 바다를 향해 불쑥 튀어나온 독특한 지형을 가진 곳, 전라북도 부안군 변산반도입니다. 청정바다와 수려한 자연경관으로 변산반도 대부분이 국립공원으로 지정될 만큼 아름다움을 자랑하는데요. 산과 바다가 절묘하게 어우러져 산의 절승이라고도 불리는 부안군 변산반도로 떠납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 전국 방방곡곡 사찰 속에 숨겨져 있는 이야기를 찾아 떠나는 절따라 전설따라. 저는 국악인 남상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변산반도로 대표되는 전라북도 부안. 옛부터 맛, 풍경, 이야기 이렇게 세 가지가 풍부해서 변산 삼락 이렇게 불렀다고 합니다. 또 예전에 영조임금이 어사 박문수를 불러 말하기를 이 조선시대에 이 사람 사는 곳 중에 어디가 제일이냐 했더니 어사 박문수 말하기를 사람 사는 곳은 저 전라도 부안이 으뜸인 줄로 아래요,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볼거리도 많고 즐길거리 많고 사람 사는 데는 부안이 으뜸이다 해서 생거 부안 이런 말이 또 생겨났다고 하죠. 자, 오늘은 어떤 사찰을 만나게 되고 어떤 전설을 만나게 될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저와 함께 한번 떠나 볼까요? 어기야디여 차, 어기야디여 어기야 차, 절따라 전설 따라. 오늘은 전라북도 부안을 찾았구나. 어떤 절을 만나볼지 기대가 되누나. 어기야디여 차, 어기야디여 어기야 차, 절따라 전설 따라.
보통 변산반도의 해안가는 외변산으로, 내륙 산악지역은 내변산으로 구분하는데요. 내변산은 예부터 능가산이라고도 불렸습니다. 능가는 불교 경전인 능가경에서 따온 것으로 능가산은 이름만으로도 능히 불가의 성지이자 길지인 곳인데요. 그런 능가산에 천년고찰 내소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능가산 생소하시죠? 하지만 내소사는 여러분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것 같습니다. 아, 이름이 참 멋있는데요. 올내자, 소생할 소자. 이곳 내소사를 찾아오시면 부처님의 기운으로 새롭게 소생하고 그 기운을 듬뿍 받는다는 멋진 도량입니다. 자, 이 멋진 도량을 설명해 주실 선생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내소사가 많은 분들에게 특별히 사랑받는 이유가 있다면서요?
네. 네, 있죠.
네.
저희 내소사는 예전에 변산의 4대 사찰, 즉 실상사, 그 다음에 청림사, 그 다음에 선계사와 함께 명찰, 4대 명찰로 그 이름을 높게 날렸었는데요.
네.
지금 현재는 나머지 절들은 폐사되어서 모두 없어지고 이곳 내소사만 남게 되었습니다.
네.
이곳 내소사의 역사는 약 1400년이 넘는 만큼 그만큼 많은 이야기들을 갖고 있는 절이라서 아마 많은 사람들한테 더 유명해지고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또 특별히 또 대중들에게 사랑받는 그런 길이 있다고 제가 들었는데요.
네, 바로 일주문 앞에 보이는 전나무 숲길입니다. 이 전나무 숲길은 천왕문까지 약 600m 정도 이어지는데요. 하늘 위로 쭉 뻗은 전나무 숲길을 찬찬히 걷고 나면은 그 피톤치드를 받으면서 마음의 힐링도 되고 그 다음에 불심도 저절로 나는 힐링의 숲이기도 합니다.
네, 그 힐링의 숲 선생님과 함께 걸어볼까요?
그러시죠.
예, 들어가 보시죠.
변산반도 국립공원 내에 위치해 오가는 발길이 끊이지 않는 도량 내소사. 우리나라 3대 전나무 숲으로도 명성이 자자한 내소사 전나무 숲길은 내소사의 유명세를 드높인 장본인이기도 한데요. 전나무 특유의 맑은 향기는 속세의 찌든 때를 씻어내기 좋을 뿐 아니라 사색하기에도 더없이 좋은 길입니다.
와, 선생님, 이 내소사 일주문부터 이 경내로 들어가는 이 전나무 숲길 정말 좋습니다.
네, 네.
이 떼약볕에 있다가 이 그늘에 들어오니까 시원하기도 하고 또 이 나무들이 뿜어내주는 피톤치드의 그 향이 느껴져서 몸이 또 건강해지는 그런 느낌이라 참 좋네요.
네. 피톤치드. 예. 예, 이 전나무 숲길은 1850년대쯤 이제 심은 나무인데, 이 전나무 숲은 예전에 환경부에서 전국의 아름다운 숲길을 선정한 적이 있어요.
네.
그때 당당히 아름다운 숲길에 선정이 됐고요. 이 광경, 이 전나무 숲길을 보기 위해서 일부러 제 내소사를 찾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 그렇네요. 진짜 이 숲길을 걸으면서 마음도 정화되는 것 같고 이 부처님의 세계로 들어가는 그 이 불자들의 그 마음이 더 돈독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앞에 피안교를 앞에 두고 치유의 숲, 그 다음에 마음을 비우는 힐링의 숲, 이렇게 됩니다.
네. 네, 저희도 걸으면서 이 마음이 치유가 되는 그런 느낌이고, 야, 진짜 좋네요.
네,
이 걷는 것 자체만으로도 명상이 되는 것 같고 수행이 되는 것 같고 좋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laughs>
<laughs>
대한불교 조계종 제24교구 본사 선운사의 말사인 내소사는 백제무왕 34년인 633년에 해구 두타 스님이 창건한 고찰입니다. 창건 당시 절 이름은 소래사였다고 하는데요. 대소래사와 소소래사를 둘 만큼 규모가 큰 사찰이었습니다. 하지만 대소래사는 불타 없어지고 소소래사만이 내소사라는 이름으로 남았는데요. 1400여 년의 역사를 거치며 내소사는 서해 제1의 관음도량의 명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내소사에 들어서면 오래된 나무 한 그루가 발길을 붙잡습니다.
야, 이 내소사 경내에 들어와 보니까 아름드리 나무가 저희들을 반겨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네네네.
특이한 게 금줄이 쳐져 있네요.
이 당산제를 지낸다고는 들어보셨죠?
그렇죠. 네.
그게 이제 석포리 당산제인데, 이 당산제의 실제 주 무대는 아까 우리 처음 출발했던 일주문 있죠.
네.
일주문 앞에 있었던 700년 묵은 거기는 할아버지 당산나무. 그리고 이 당산나무는 이 느티나무는 할머니 당산나무여서 이게 사실은 이미 700년 전에 연상연하 커플로 짝을 맺어서 서로 알콩달콩 잘 살고 있는 그런 제인데, 이렇게 경내의 느티나무가 당목으로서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거는 그렇게 흔한 현상은 아닙니다.
아. 네. 그런데 이 사실 어찌 보면 뭐 지금 뭐 신앙의 대상으로 섬기진 않지만 어쨌든 이게 민간 신앙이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어떻게 보면 그 뿌리를 보면. 근데 우리 또 불교에서 보면 또 이 산신 신앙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품고 있는 걸로 봐서, 야, 역시 우리 불교의 포용력 그리고 그 도량이 참 넓고 크구나 하는 걸 이 당산나무를 통해서 어느 정도 짐작을 하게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 중에서도 석포리 당산제는 정월 대보름날 전날,
네.
주 무대는 여기서 시작을 해서 쭉 행렬이 저쪽 그 일주문 쪽으로 이어져서 일주문 앞에서 엄청나게 큰 마당놀이 당산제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전국적으로 많이 알려졌고요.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마치 축제를 벌이듯 성황리에 개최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 남선생님도 한번 시간이 나시면 참석을 한번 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네. 네. 네, 한번 꼭 네, 와봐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고 정말 멋진 나무인 것 같습니다.
네.
또 계속해서 한번 내소사로 들어가 볼까요?
네, 그러시죠.
네, 야, 진짜 크네요.
불국토로 향하는 세 번째 관문인 불이문 역할을 하는 전각, 봉래루입니다. 고졸한 멋이 느껴지는 봉래루는 조선 태종 12년인 1414년에 건립됐다 전해집니다.
어느 사찰이나 마찬가지겠지만 이 대웅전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 누각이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보통은 뭐 보제루니 뭐 만세루니 하는데 이 누각은 봉래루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름이 좀 특이하네요.
이름이 좀 특이하죠.
네.
봉래란 이름은 도교에서 출발된 신선들이 산다는 그 봉래산에서 따온 이름이거든요.
아,
조금 자세히 들여다보면 변산의 또 다른 이름이 봉래산입니다. 그래서 아마 변산의 또 다른 별칭인 봉래산에서 이름을 차용을 해서 따와서 봉래루라고 이름을 지었지 않을까 추측을 해봅니다.
어. 대웅전으로 향하는 경로들이 뭐 여럿 있겠지만 이 봉래루를 통해서 이렇게 몸을 낮춰서 이 부처님께 인사드리는 그런 마음은 예나 지금이나 같은 것 같고요.
예, 예, 예,
진짜 요즘 그 하심이라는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이 누각을 통해서 다시금 그런 마음을 좀 되새겨야 되지 않을까 하면서 허리를 좀 숙이고 마음을 낮춰서 부처님을 뵈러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네네, 네, 네, 네.
네.
한번 걸어보시죠.
네.
<laughs> 자연스럽게 일배가 됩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아이고, 네.
내소사 중심전각인 대웅보전은 찬찬히 시간을 들여 둘러봐야 할 백미로 손꼽히는 곳이기도 한데요. 날개를 펼친 듯 팔짝지붕을 하고 있는 대웅보전은 보물 제291호로 지정된 소중한 문화유산이기도 합니다.
드디어 이제 이 내소사 대웅전에 도착을 했는데요. 이 대웅전에는 반드시 보셔야 될 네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대웅보전의 네 가지 포인트 뭘까요?
네. 그 첫 번째는 바로 이 꽃살문입니다.
이 꽃살문.
네. 이 꽃살의 문양의 어떤 아름다움, 그 다음에 배치, 뭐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 최고의 걸작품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다 인정을 하는 부분입니다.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이 있는데요.
네.
기둥을 쭉 보시면 양쪽 기둥이 세 칸인데 가운데 칸이 조금 넓고 양쪽 끝에가 좀 좁죠.
네, 네.
그래서 이 지금 서 있는 이 칸을 우리는 어칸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옆에를 협칸이라고 하는데요. 이 문으로 드나들 수 있는 분은 누구시겠어요?
아유, 두말할 필요 없. 아유, 저도 불자인데 그걸 모르겠습니까? 우리 큰 스님들만 그래서 어간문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문의 문양은 특징이 있습니다.
뭘까요?
아래쪽부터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꽃이 점점 점점 만개해가는 과정을 쭉 이 스펙트럼처럼 묘사해 놨습니다.
아,
한번 자세히 보시면, 그래서 그 모양이 마치 불성을 깨우쳐 나가는 과정을 묘사해 놓은 것과 같습니다.
아.
네.
진짜 우리 조상님들의 이 지혜, 그 미적 안목이 정말 대단하다라는 걸 이 꽃살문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네요.
네.
야.
그런데 이 대웅전 안에 또 아름다운 뭔가가 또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깜짝 놀라실 겁니다.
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네, 뭔가 이게 깜짝 놀랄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조선 인조 11년인 1633년의 중창에 지금까지 원형을 보존하고 있는 대웅보전에는 석가모니 부처님을 주불로 모시고 문수보살님과 보현보살님을 협시불로 봉안하고 있는데요. 조선 중기를 대표하는 불당 내소사 대웅보전. 이곳에는 또 어떤 이야기가 숨겨져 있을까요?
아, 그런데요, 선생님.
네.
제가 쭉 이렇게 천정이며 이 벽을 둘러봤는데 저쪽에 한 공간이 좀 비어 있거든요.
네. 아, 저걸 찾으셨어요?
아니, 공사를 마무리를 안 하신 건지 아니면 <laughs> 잘못 뭐가 된 건지 비어 있네요. 왜 그럴까요?
저기에는 전해져 오는 재미있는 설화가 있습니다. 목침설화라고 하는데요.
임진왜란으로 절이 불타 노심초사하던 청민선사는 어느 날 사미승을 불러 일주문 밖에 법당을 지을 도편수가 오셨을 터이니 가서 모셔오라 명합니다. 과연 청민선사의 말씀대로 일주문 앞엔 한 남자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대웅전을 짓기로 한 남자는 무슨 이유에서인지 몇 년째 나무만 다듬을 뿐이었습니다. 호기심 많은 사미승은 그 이유를 물었지만 도편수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심술이 난 사미승은 작은 목침 하나를 감추었습니다. 나무를 깎은 지 꼬박 3년째 되는 날, 도편수는 뭔가 결심한 듯 깎아놓은 나무 목침을 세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절망했습니다. 목침 하나가 부족한 것을 알아챘기 때문인데요. 뒤늦게 사미승이 감춰두었던 목침을 내놓았지만 결국 그 나무만을 빼고 대웅전을 완성했다고 합니다.
아, 이 사미승의 조급한 그 마음 때문에 조금만 좀 참으면 되는데 그 조급한 마음으로 인해서 저 공간이 비어있게 되었네요.
네. 네네네. 아쉽죠.
네, 아쉽습니다.
그런데, 네.
하지만 오히려 그 전설을 접하고 나니까 아, 그런 이유가 있었구나 하면서 이 대웅보전을 다시금 생각하게 하는 그런 기회가 되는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그 사미승은 좀 어린 승을 사미승이라고 하지요.
네.
그 철없는 사미승의 어떤 그 장난기 어린 행동으로 인해서 결국은 이 대웅전이 미완성인 상태로 남아 있는데요.
네.
또한 이 설화는, 이 전설은 믿음이 깊지 못한 중생들이 그 깊지 못한 믿음으로 인해서 부처에 이르지 못하는 아쉬움을 간접적으로 그 교훈을 주는 그런 설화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네. 진짜 우리 절따라 전설따라 저 진행하면서 항상 감탄을 하거든요.
네. 네.
그 의미가 다 있더라고요.
네.
그런데 진짜 이 내소사 찾는 많은 분들도 이 대웅보전에 오셔서 참배하시면서 저 기둥을 한번 보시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네.
예, 또 다른 곳이 있나요?
그렇습니다. 바로 돌아서면 있습니다.
돌아서면 예, 신중탱화가 있는데요.
네. 네. 탱화 이쪽을 쓱 올라가시면요.
네.
평방과 창방을 보시면 가운데 부분이 단청을 했다가 닳아서 없어진 게 아니고 처음부터 비어 있었던 것입니다.
네. 오, 왜 안 그렸을까요? 저 부분만.
여기에도 내려오는 재미있는 전설이 있습니다. 이 대웅전을 완공하고 나서 얼마 있다가 이 절집을 단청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단청장을 모셔서, 화공을 모셔서 단청을 하게 되는데요. 화공이 내소사의 대웅전 안에 들어가면서 100일 동안 절대 안을 들여다보거나 문을 열거나 음식도 드리지 말라고 하고 안에 들어가고 밖에서 이제 스님들이 지키고 있었던 건데, 여기서 또 장난기 발동한 사미승이 등장합니다.
네. 아, 또 나오네요.
네, 99일째 되는 날 그걸 참지 못하고 사미승이 문을 빼꼼히 열어보았습니다.
네. 네. 아.
문을 열어보았을 때 이 법당 안에는 극락조 한 마리가 입에 붓을 물고 단청을 날아다니면서 하고 있다가 문이 열리는 것을 보고 그 열린 틈으로 나가버리고,
아. 아.
그래서 단청은 하루치가 남은 채 이렇게 미완성인 채로 남아있게 된 겁니다.
야, 그 하루만 좀 참았으면. 그런데 그 사미승 덕분에 <laughs> 저희가 이 대웅보전을 다시금 보는 그런 계기를 마련해 주신 것 같아서 뭐 이 자리는 안 계시지만 그 사미승께 <laughs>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알아가는 또 재미가 있으니까요. 역으로 이렇게 생각해 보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떤 그림을 그리려고 했던지도 굉장히 궁금하고요. 네.
그러게요. 그러면 또 한 가지가 또 남았는데.
이제 마지막 한 가지 남았죠.
네.
요 한 가지는 부처님 불상이 있는 뒤쪽으로 돌아가시면 됩니다.
아, 그래요. 이 뒤쪽으로요?
네.
네, 한번 가보실까요?
네.
네. <laughs> 아, 이 뒤쪽엔 또 뭐가 있을까?
대웅보전 삼존불을 모신 불단 뒤쪽에는 조선 말기에 조성된 것으로 알려진 백의관음보살 좌상이 그려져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남아있는 백의관음보살 좌상 가운데 가장 규모가 큰 벽화인데요. 여기에도 신비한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아, 바로 여기 계시는 백이관음보살님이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 백이관음상은 아주 특이한 상이 하나 있는데요.
네. 뭘까요?
백이관음상과 일단 눈을 마주치십시오.
네.
그리고 눈을 떼지 말고 옆으로 마주하면서 계속 걸으면 백이관음상님의 눈이 우리 남선생님을 따라올 거예요.
네.
자, 그러면 그 눈을 마주치면서 한 가지 소원만 빌어보세요.
오.
아마 들어주실 겁니다.
네.
아마도 좋은 소원 하나를 들어주실 걸로 생각이 됩니다.
백제 고찰 내소사에는 대웅보전과 더불어 보물로 지정된 귀한 문화재가 많은데요. 그중 하나가 보종각이라는 종각까지 세워 귀하게 보관 중인 보물 제277호로 지정된 고려동종입니다.
아, 이 보통 절에 가보면 목어, 운판, 범종, 법고 이렇게 사물을 매달아 놓고 이렇게 의식을 진행하는 뭐 사물전, 뭐 사물각인 이렇게 범종각인 이렇게 있는데, 여기는 물론 뭐 사물각이 또 따로 있습니다만 보종각 이렇게 해놨네요.
예.
그 특별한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종 하단에 보면 명문이 되어 있습니다.
네.
종의 내력을 알 수 있는 문구가 적혀 있는데요. 그 내력에 의하면은 1222년 고려시대죠. 한중서라는 장인이 구리 700근을 들여서 그 제조한 청림사에 제조해서 청림사에 봉안한 종이라고 명기가 되어 있습니다.
잠깐만요. 그러면 이 내소사가 고향이 아니고 청림사가 고향이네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청림사가 폐사가 되면서 이 종은 땅속으로 묻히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종이 발굴이 돼서 이쪽 내소사로 오게 된 데는 또 다른 설화가 있습니다.
조선 철종 4년 한 농부가 땅속에 묻힌 동종을 발견했습니다. 변산의 4대 사찰 중 하나였던 청림사가 폐사된 후 오랫동안 매몰됐던 청림사 동종이었습니다. 농부는 그 소리가 궁금하여 종을 쳐보았다는데요. 이상하게도 아무 소리도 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를 기이하게 여긴 농부는 급기야 종을 울리는 사람에게 동종을 주겠다는 제안을 했습니다. 소문을 듣고 인근 사찰에서 스님들이 찾아와 차례로 종을 두드렸지만 동종은 쉽게 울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소사 스님이 종을 쳤는데 신기하게도 우렁차면서도 맑은 소리를 냈고 이러한 인연으로 청림사 동종은 결국 내소사로 모셔지게 됐습니다.
야, 정말 대단하네요. 이 종이 그러니까 내소사 스님들도 알아보고 또 그런 인연이 닿아서 또 이 내소사에 오게 됐는데, 사실 이 범종하면 뭐 이 종소리가 아니라 그 안에 부처님의 음성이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네네, 네네. 그렇죠. 그렇게, 네네. 네네.
야, 그런 인연으로 또 내소사에 이 청림사 종이 오게 된 거네요.
그렇습니다. 이 종의 명문을 보게 되면은 아주 아름다운 문구가 새겨져 있어요. 범, 유, 이, 자, 개각, 본심. 이 소리를 듣는 모든 이는 본성을 깨우치고 깨달음을 얻으리라 하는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오늘 선생님의 그 해박한 그 말씀 덕분에 이 내소사에 대해서 더 정확히 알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네네.
정말 이 내소사가 더 친근하게 느껴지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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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가의 길지, 능가산 기슭에 소담한 연꽃 형상으로 내려앉은 내소사. 이곳에 오면 소생한다는 그 이름처럼 천년이 넘는 세월 동안 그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전라북도 부안 변산반도 능가산이 품고 있는 천년고찰 내소사 둘러보셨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아름다운 전나무 숲길부터 대웅보전의 화려한 꽃살문, 거기에 고려동종까지 고졸하고 품격 있는 문화재를 만날 수 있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또 의미 있는 전설이 더해지니까 더욱 재미난 시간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여러분도 내소사 한번 꼭 찾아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자, 전국 방방곡곡 사찰 속에 숨겨져 있는 이야기를 찾아 떠나는 절따라 전설따라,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으로 만들어집니다. ARS 060-800-7000번, 060-800-7000번으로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 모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도 더욱 의미 있고 재미난 이야기 가득 준비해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절따라 전설따라 얼씨구 좋다. 으이!
빛바랜 세월에 소박한 멋을 품은 도량이자 자연과의 조화로움을 간직한 아름다운 천년고찰 능가산 내소사입니다.